여기는 이스탄불의 그랜드 바자르라는 시장인데요. 굉장히 시장이 큰데요. 이런 골목이 한 23개 정도가 된다고 하네요. 혼자 이제 한번 걸어보는데요. 꽤나 이국적인 맛이 있고 낫습니다. 뭐 중앙아시아인데 거의 뭐 유럽 같은 느낌? 아, 그 뭐야, 위스키 온드락에 나면 그 골파인 가슴 뭐 이게 우리 뭐 보통 우리 지방에서는 보기 어려운, 서울은 어쩔랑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 뭐 이게 보석 가게들이 굉장히 많네요. 뭐 기념품 가게도 있고요. 이래 많이 있습니다. 하여간 뭐 이래저래 구경하면서 실상은 방황하고 있습니다. 뭐 1시간 정도 여유 시간을 줬는데 물건을 살 수 있는 뭐 그런 거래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, 예, 대충 그냥 구경하면서 이렇게 다닙니다. 여기 뭐 소매치기가 상당히 많다네요. 뭐 여기 현지인들은 여기 시장이 시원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사람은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낮 시간인데 한 오후 한 4시 정도 됐는데, 아니요, 오전 11시 12분이군요. 예, 오전 11시 12분인데요. 여기 사람이 많습니다. 뭐 한 여기 이스탄불의 인구가 대략 한 1600만이라고 하는데, 유동인구는 한 2300만 정도 된다 하네요. 이렇게 뭐 대충 둘러보고 있습니다. 이쁜, 여기 뭐 순금인데, 뭐 거래 가격이 지금 현재 시세로 우리나라보다 한 돈당 한 2만원 정도의 차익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거의 다 순금이랍니다. 순금인데 조금 가격이 싸다고 같이 오신 일행들은 금을 좀 구입하겠다고 갔습니다. 저는 이제 혼자 이렇게 현지인들 지금 돌아다니는데 그냥 혼자 다니고 있습니다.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 있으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스탄불의 그랜드 바자르 시장입니다. 큰 시장. 네.